네, 안녕하세요. 손마입니다. 네, 어, 헬스장은 잘 다녀오셨나요? 어, 네, 오늘은 어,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어, 이 보컬 트레이닝을 좀 더 집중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알아두어야 할 사항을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흔히 노래하시면 목이 많이 아프시죠? 왜냐하면 목을 많이 쓰기 때문입니다. 자, 보컬 트레이닝을 받고 노래를 열심히 잘 하게 되면 목이 전혀 안 아플까요? 아, 네, 제가 어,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노래를 한다고 하는 과정은 결국에는 근육을 써가는 과정입니다. 바로 근육을 단련시키는 과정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자, 그렇다고 한다면 아마도 그, 어, 헬스장에 대한 비유를 조금 더 끌어오는 것이, 어, 적절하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여러분, 어, 목이 만약에 목으로 노래를 백이라는 힘을 주어서 만약에 불렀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그렇다면은 트레이닝을 받은 이후에, 어, 그것이 좀 더 목을 쓰는 힘이 좀 더, 어, 나누어져서, 어, 약 십 회 정도가 아래쪽에 상체 전반의 텐션을 이용해서 쓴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목을 쓰던 그 힘을 분배시켜가면서 아래쪽으로 좀 더 퍼센테이지적으로 내려오게 되면서 우리가 상체 전반을 이용하는 힘을 기르게 될 것인데요. 자, 이때 이렇게 트레이닝을 하고 나서 약 사 개월간이 지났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그러나 분명히 내 몸에, 목에 여전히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네, 내 목에 여전히 힘이 들어가는 거죠. 왜 그럴까요? 목에 힘이 빠지는 줄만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죠. 왜냐하면 우리가 목으로 백 퍼센트 썼던 그 힘을 나눠서 분배를 해서 트레이닝을 계속해서 지속해 나가는 것이지 목의 힘을 빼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네, 노래를 부를 때 그렇게 폭발적인 소리가 나는데 목에 힘아리가 하나도 없으면, 목에 긴장감이 전혀 없으면 날 사랑 이렇게밖에 부를 수 없게 되겠죠. 결국에는 우리가 십이나 이십이나 삼십이나 사십이나 더 많은 힘으로 조금 더 아래쪽에, 어, 힘을 이용해서 상체 전반을 이용해서 릴렉스와 어택을 반복하면서 근육이 고음을 버티는 힘을 조금 키워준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아래쪽의 힘이 약 삼, 그리고 위쪽의 힘이 약 칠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그러나 여전히 목으로 하는 힘이 두 배 이상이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생각하기에 목의 외부 근육에 약간의 힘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녹음을 해서 디테일하게 들어보던지 아니면 어떤 자료를 남겨놨다가 그걸 듣게 되면 결국에 조금 소리가 달라져 있는 것을 좀 더 공명감이 있고 또 좀 더 입체적인 소리가 나는 것을 쉽게 듣고 분간할 수 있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시간이 계속 지나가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목이 하나도 안 아프고 노래를 잘하게 되고 폭발적인 소리가 나게 되는 음, 그런 과정은 정말 먼 훗날의 일입니다.